지난밤 뉴욕 증시는 주요 기술주의 선전에 힘입어 사흘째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그간 시장 부담 요인으로 작용했던 AI 과잉 투자 논란이 잦아들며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모습이었고 상승폭은 제한적이었지만 종목 전반으로 온기가 확산되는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실제로 S&P 500 편입 종목 중 약 400여 개가 상승세에 동참하며 상승의 저변이 넓었습니다. 미 국채 10년물 금리는 전일 대비 1.57bp 상승한 4.16%로 마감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2년물 금리 역시 2.12bp 상승하며 3.5% 선을 회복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전일비 0.34% 내린 98.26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WTI 유가는 2.64% 상승한 58.01달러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테슬라는 1.56% 오르며 사상 최고치를 다시 경신했고 엔비디아는 1.49% 상승했습니다. 알파벳과 브로드컴, 아마존과 메타는 강세 흐름을 나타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은 약세로 마감했습니다. 오라클은 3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업종별로는 필수 소비재를 제외한 전 섹터가 상승했습니다. 소재와 금융, 산업재 등 경기 민감 업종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고 기술 업종 역시 지수 상승을 뒷받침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